안녕하세요. 소잉티처 이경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트백 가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단 사이즈는 실패턴과 교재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물은요, 슬라브 원단과 접착심지, 지퍼, 가방끈, 바이어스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원판 뒷면에 접착심지를 붙여보겠습니다. 접착심지를 붙일 때는요, 까칠까칠한 면이 뒷면을 같이 보도록 하고 다림질로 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몸판과 옆 기둥, 주머니감, 지퍼단을 모두 접착심지를 부착하였습니다. 주머니감을 맞주름 잡을 양만큼 다림질을 해 놓았습니다. 이게 먼저 박고요. 그 다음에 바이어스 쌀 겁니다. 맞주름을 먼저 박음질 하겠습니다. 주머니에 바이어스 일 차 박음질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이어스를 일 차 박음질 하였습니다. 바이어스 이 차 박음질 하겠습니다. 이럴 때는 일 센티미터 접고 일 센티미터 접어서 박음질 하시면 되겠습니다. 박음질 하였습니다. 주머니 입구 부분을 바이어스 일 차 박음질, 이 차 박음질을 하였습니다. 주머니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몸판에 주머니감을 달아보겠습니다. 똑바로 맞춰 놓고요. 노루발 시접으로 박음질 해주세요. 이렇게 주머니감을 달았습니다. 원판에 주머니감 두 개를 다 달았습니다.
라벨을 달아보겠습니다. 라벨은 시접 부분을 충분히 남긴 다음에 박음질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라벨을 달아보았습니다. 원판 중심선과 바닥 옆 중심선을 같이 이렇게 마주봐야 됩니다. 마주본 다음에 박음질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접은 일 센티미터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센티미터 전까지만 박음질 하셔야 됩니다. 일 센티미터 들고 돌려서 박음질 하셔야 됩니다. 원판의 옆 기둥선을 박음질 하겠습니다. 이렇게 옆 기둥선을 박았습니다. 원판에 바닥 중심선을 맞춰주고요. 박음질 시작하시면 됩니다. 여기 오기 전 일 센티미터에 스톱을 시키고요. 여기에 가위밥을 좀 줘야 됩니다. 코너에 가위밥을 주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바닥 옆선을 다 박음질 하였습니다. 지퍼를 달아보겠습니다. 지퍼를요, 지퍼단에다가 지퍼를 이렇게 엎어서 박음질 하시면 되겠습니다. 슬라이더 가까이 와서는 바늘을 내려놓은 다음에 노루발을 들고 슬라이드를 뒤로 밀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노루발 내린 다음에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지퍼를 다시 박음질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퍼단 일 차 박음질 하였습니다. 지퍼단을 그리고요, 어, 속지를 또 박음질 해야 됩니다. 속지는 겉을 밑으로 향하게 한 후에 이렇게 박음질 하셔야 됩니다. 다른 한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뒷면에 박음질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지퍼 속단까지 박음질 하였습니다. 이렇게 지퍼 박음질 하였습니다. 지퍼, 지퍼가 가운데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윗단, 아랫단입니다. 그러면 지퍼가 가운데 있으면서 지퍼 위에 윗단을 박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뒷면에 아랫단을 또 박았습니다. 그래서 지퍼가 가운데로 가고 양쪽으로 이렇게 앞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치 박음질을 하고요. 양쪽으로 이쪽 양쪽과 이쪽 양쪽으로 바이어스 처리를 하겠습니다. 지퍼 옆단을 양쪽으로 이렇게 똑바로 해주신 다음에요. 스티치 박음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스티치 박음질 할 때는 이렇게 일자로 맞춰놓, 맞춰놓고요. 스티치를 하나, 예쁜 스티치를 하나 선정해서 박음질 해주시면 더 예쁜 박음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스티치 박음질을 하였습니다. 사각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각 박음질을 하였습니다. 양쪽 바이어스 박음질 하겠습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뒷부분서부터 먼저요. 박음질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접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이어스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바이어스 처리를 마감하였습니다. 지퍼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속주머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속주머니는 이렇게 뒷면으로 바이어스 처리를 하겠습니다. 일 센티미터 접고 다시 접어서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머니감 바이어스를 박음질 하였습니다. 안감에 주머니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머니를 달았습니다. 속지에 속주머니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속지를 반을 접어서 양쪽으로 박음질을 하시면 됩니다. 양쪽으로 박음질 하겠습니다. 속지를 양쪽으로 박음질 하였습니다. 그리고 바닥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양쪽으로 바닥을 만들어 준 후에 박음질 하겠습니다. 바닥 박음질 하겠습니다. 양쪽 바닥 박음질을 하였습니다. 일 센티미터만 남겨놓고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바닥을 만들었습니다.
가방끈을 달아보겠습니다. 가방끈을 달 때는 이렇게 박음질이 돼야 됩니다. 이럴 때는 먼저 어, 시접 정리를 해놓고요. 그리고 초크로 중심선 부위를 체크를 하셔서 박음질 하셔야 됩니다. 가방끈을 달아보겠습니다. 중심선에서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끈이 꼬이지 않도록 가방끈 박음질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방끈 박음질을 다 하였습니다. 끈 박음질 이후에 지퍼단을 박음질 하겠습니다. 이럴 때는 지퍼단이 중심선과 원판의 중심선이 마주봐야 됩니다. 겉과 겉끼리 마주보게 한 다음에 박음질을 해야 됩니다. 한쪽 지퍼단을 박음질 하였습니다. 다른 한쪽도 중심선과 중심선을 겉과 겉끼리 마주보게 한 다음에 박음질 하셔야 됩니다. 이도 역시 마찬가지로 처음 선서부터 박음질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지퍼단 박음질을 다 하였습니다. 원판에 지퍼단을 박음질 하였습니다. 양쪽으로. 그리고 이 원 둘레와 안감 원 둘레와 같이 마주보게 한 다음에 중심선과 중심선을 마주보게 한 다음에 뺑 돌려서 박음질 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심선과 중심선을 마주보게 하고 박음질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시작하실 때는요, 어, 창구멍을 좀 남겨놓고 박음질을 시작하셔야 됩니다. 창구멍을 남겨놓은 후에 마무리를 해주세요. 창구멍을 남겨놓은 후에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창구멍으로 뒤집어 보겠습니다. 뒤집어서 이런 모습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스티치 박음질만 하면 되는데요. 마지막 스티치 박음질 하실 때는 창구멍을 같이 스티치 박음질 할 겁니다. 마지막 스티치 박음질 할 겁니다. 마지막 스티치 박음질 할 때는요, 어, 스티치를 하나 선정을 해서 땀수를 조금 줄여준 다음에 박음질 하시면 예쁜 박음질이 됩니다. 장식 효과도 낼 겸 고정 박음질을 하는 겁니다. 창구멍 부분을 손을 안으로 넣어서요, 같이 맞춰준 다음에 박음질 하셔야 창구멍이 메꿔집니다. 이렇게 스티치 박음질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이렇게 완성을 하였습니다. 예쁘지요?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음, 접착 심지가 들어갔고 그리고 지퍼가 이렇게 들어간 만큼 박음질하기가 굉장히 까다롭더라고요. 그래도 여러분 만들고 나면 굉장히 성취감이 있을 겁니다. 저도 오늘 굉장히 만족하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